자, 이십이 번이야. 다항식 이거 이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인 세 개의 일 차식의 곱수로 인수분해될 때 a의 값 중 가장 큰 값을 large m, 가장 작은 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두 개의 차를 물어본대. 일단 삼 차식이니까 조립제법이 되는지 볼 거야. 세제곱하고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지. 일단 우리가 다 합쳐서 영 되나? 얘가 이거 사라지고 이거 마이너스 a고 안 되지. 건너뛰어서 합이 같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안 가지, 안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의 약수하고 이의 약수인가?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약수 얼마? 이의 약수 일, 이, 십이의 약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 막 이렇게 되게 많잖아. 이럴 때는 항상 대부분 앞쪽에 되게끔 줘. 우리가 지금 방금 했던 게 풀마 일을 해봤잖아. 그 다음 뭐야 하면 돼? 풀마, 풀마 이, 그 다음 풀마 삼. 맞지? 여기까지 해보고 안 되면 이분의 이분의 삼 이런 거 한번 넣어보면 돼. 아마 이하고 삼 중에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하나 해보면 맞지? 이 하나 해볼게. 이 하나 해보면 이는 이 내려오고 사, 그럼 a 더하기 사, 이건 얼마? 이에 팔 더하기 이에 어 이에 사라진다 맞지? 사. 그러면 어 맞지? 어 사가 아니네. 사라지면 뭐 여기 육 되네. 이, 육, 십이, 영 되네. 어 사라 된다 맞지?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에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사에 x 더하기 육이 되겠네. 그럼 얘가 뭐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인 세 개의 일 차식으로 곱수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하는 건 이미 여기 정수인 일 차식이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일 차, 얘네가 뭐 일 차 곱하기 일 차로 쪼개질 거라고. 근데 얘네 계수가 모두 정수여야 된다고 맞지? 그럼 얘가 정수로 쪼개져야겠지? 그럼 인수분해 된다는 거야. 됐어? 그럼 이니까 일, 이 가능하고 맞지? 육 가능한 거 다 적어보면 돼. 일, 육, 이, 삼, 삼, 이, 육, 일. 근데 얘만 가능하나? 똑같이 일, 이에다가 일, 육, 이, 삼, 삼, 이, 육, 일에다가 뭐가 가능해? 마이너스 붙인 것도 가능하지. 이렇게 마이너스 두 개 붙인 거. 어 그러면 앞에가 일, 이인데 앞에도 바뀔 수 있지 않아? 이하고 일? 근데 요거는 이하고 일하고 여기 일, 육 해봐봐. 앞에 걸 바꾸면 이하고 육 하면 여기 이하고 육 곱하고 맞지? 일하고 일 곱하잖아. 그럼 어디가 되냐면 일, 이에다가 왼쪽 일, 육하고 육, 이를 바꾼 거랑 똑같아. 일이랑 일 곱하고 이랑 육이랑 곱하잖아. 방금 이랑 육이랑 곱하고 일이랑 일 곱하잖아. 같은 거지 실제로는. 그래서 왼쪽은 더 이상 바꿀 필요는 없는 거야. 됐어? 따라서 우린 뭐 오른쪽만 바꿔서 모든 케이스가 이렇게 정해진다고 생각을 해버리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럼 물어본 건 여기 중에 정수 A의 가장 큰 값을 가장 작은 값이니까 A를 찾아야 돼. A라고 하는 건 우리가 식을 다 적은 다음에 찾아보면 되겠지. 그러면 일단 A를 찾기 위해서는 일단 식을 쪼개봐야 되고 맞지? 그 중에 가장 큰 걸 찾기 위해서는 뭐 해봐야 돼.
자, 얘랑 얘랑 곱할 거 아니야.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곱한 걸 여기 옆에 적어보자. 맞지? 대각선으로 곱하면 여기는 뭐 이하고 육이고 여기는 얼마? 사하고 삼이고 그 다음에 이, 삼은 육하고 이고 그 다음 이, 육, 십이하고 일. 자, 그 다음 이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육하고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사하고 마이너스 삼. 그 다음 마이너스 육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됐나? 그럼 얘네가 지금 우리가 뭐 대각선으로 곱해서 식을 적었고 얘네 둘을 더해서 뭐 얘가 더하는 거잖아. 됐지? 그럼 얘네 둘을 더해. 더한 걸 위에 적어봐. 더한 거를. 더한 거는 팔, 칠, 팔, 십삼 더하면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네. 얘가 얼마? A 플러스 사라고. 맞지? 가운데 더한 게. 따라서 우리는 뭐 A 플러스 사인데 얘가 A 플러스 사니까 A라는 I는 뭐 사 빼주면 돼. 맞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사를 빼주면 사를 빼준 식을 위에다 적어보면은 얼마? 사하고 삼하고 사하고 얼마? 사를 빼면은 육 대 삼, 구. 어, 큰 건 제가 제일 크겠다. 작은 거는 사를 빼주면 되지. 얼마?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칠. 맞지? 작은 건 얘가 작고 큰 거는 얘가 제일 크겠네. 따라서 큰 거하고 작은 거를 빼래. 맞지? 가장 큰 거는 구, 가장 작은 건 마이너스 십칠인데 빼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 따라서 얼마? 구 더하기 십칠이 되어서 얼마? 이십육이 되겠네. 따라서 답은 얼마? 이십육. 됐나? 끝.